네, 지금부터 나하고 너 성님 주인분 빅토리어스 상자 플러스 BP 연쇄 패키지 200만원 상당의 패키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확률 검증 갑니다. 일단은 9,000개짜리 패키지에 21 TOTY 5강 들어있던데 노미도 아니고 그냥 TOTY. 네, 일단은 BP 카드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BP 카드부터 일단은 5천만원 까고요. 5천만원 갑니다. 5천만원. 그 다음에 여기 행운의 BP 카드 500에서 50에서 500만 3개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3개 바로 까고요. 그 다음에 여기 3천만 BP에서 1억 까도록 하겠습니다. BP는 좀 스피드하게 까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직 메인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그 다음 1억에서 5억 까고요. 21 넘기 넘버 BP카드 2억 까고요. 점프. 그 다음에 2억에서 10억 갑니다. 바로 그냥 10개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10개 가고요. 여기는 다 2억이 나오네요, 여러분들. 마지막 한 개까지 열고. 다 2억이네요, 여러분들. 다 2억이야. 이건 무조건 다 2억이 나오더라고요. 이건 2억 팩인가봐요. 2억 나왔고, 여기는. 그 다음 2억에서 5억 까고요. 10개. 22억. 22억. 이것도 다 2억만 나오네요. 일단 BP는 마지막 한 개 열고요. 2억. 다 2억 나오지? <laughs> 다 2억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5억에서 10억 갈게요. 이것도 바로 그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2억만 나오나요, 혹시? 이거는 또 골고루 나오네요. 마지막 한 개까지 까고 7억 까고 21 토티 선수패 까고 한 개 개봉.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토티 너미 선수팩이랑 까치 열쇠 나왔고요. 퓨어닝 하고 있어? 오케이. 그 다음에 선수팩, 그 다음에 까치 열쇠 하고 있고요. 레전드 경화에도 열심히 하면 믿을 수 있어, 형이. 토티 탑 프린스 30 나오고요.
BP 계산. 그 다음에 빅토리어스 상자 11개 까겠습니다. 일단 1개 개봉하고 그 다음에 10개 개봉하도록 할게요. 1개 21 TOTY nominee over 98 3강에서 5강. 그 다음에 바로 10개 까도록 하겠습니다. 3, 5강, 3, 5강 98. 그 다음에 또 TOTY nominee 98. 이거 똑같은 것만 나오는 건가? 근데 여러분들 혹시? 똑같은 것만 나오는 거네 이거. PP 기존에 있는 게 얼마였죠 여러분들? 그 내가 영상 봐봐야겠네. 이거 다 똑같은 거구나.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이 빅토리어스 챔스 상자 이것도 한 개 개봉하고. 이게 메인인 것 같은데? 이거. 오, 멀티 강화 최대 선수팩 5강. 이건 하나씩 할까요? 멀티 강화 최대 5강. 똑같은 거 계속 나오네. 최대 5강. 캠 위로 올리라고? 한 개 또 개봉하고요. 20, 30 지명 선수팩 플러스 3억 PP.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좋은 거 나왔는데 하나. 나이스. 와, 이거는 그냥 그저 그렇고, 챔스가 나와야 되는데. 멀티 강화 선수팩 최대 5강 이게 제일 많이 나오네. 토트 노미니까지 해가지고. MC. 근데 이거 MC 최종 이거 오버일 98 선수팩은 솔직히 말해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여기 항상 구데기 쓰레기 카드 6카만 나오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요. 나도 한 개 개봉하고. 믿을 수가 없어. 저 카드 한 40장 50장 깠는데 안 나오더라고, 금카가. 다 이것만 나오네. 멀티 강화 선수팩 최대 5강. 실카 400억째 떴다고 형님? 오. 야, 왜 내가 할 때 안 뜨냐 그러면? 그럼 이거 나와야겠네요. 그러면 또 하나 더 나왔습니다. 6강. 토티 호날두 하나는 줘야지 무조건. 오, 베르캄프요? 오, 이렇게 바로 go. 이렇게 바로 go하겠습니다. 6강 8강 갑니다. 6강 8강 PP 선수팩, 멀티 강화 선수팩 엄청 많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멀티 강화 선수팩만 나오네 계속. 5, 10억, 20억. 멀티 강화 선수팩 6강에서 8강 MC. 멀티 강화 선수팩 최대 5강. 마지막 한 개 개봉. 최대 5강 완료. 토티 하나를 안 주네. 미친. 제 선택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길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것도 까버려요. 네. 여기서 한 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나왔고, 3억짜리랑 지금 선수팩 나왔고, 이건 마지막에 메인으로 까면 되겠죠, 여러분들. 3억, 3억 BP 까고, 후뱅 디아스. 좀 이따가 하마성님 이야기해주세요. 그때 하실 때. 제가 지금 까먹으니까. 이건 4개 다 열게요. 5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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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억 5천 나왔습니다. UCL은 제일 미칠걸요? 환자 갑니다. 헤수스 나바스 2억 9천. 지금 그냥 안 되는데. 한 장 가고요. 12. 프레스네 캠벨베 1억 5천. 그 다음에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10개 갑니다. 알폰소 데이비스, 라르스 슈틴들, 8,900 나왔고요. <clears throat> 한 개 일단 깔게요. 네, 한 개 까고 10개 가겠습니다. ST 크라마리치 1억 2,400. <clears throat> 1억 2,400 가고요. 그 다음에 10개 바로 가겠습니다. 10개 갑니다. 여기서 호날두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clears throat> 프랑스, LB, 테오 에르난데스. 아, 여기서 별로 비싸지가 않네요. 5억 4,300. 22 토티 1강 포함. 아, 앙리 아직 안 했습니다. 앙리 이거 패키지 끝나고 들어갑니다. 말씀하신 이야기가 딱 들어맞았네요. 21 토티 1강 포 595 플러스 선수백 4, 5강 한 개 됩니다. 갑니다. 달립니다. 달리는데 하필이면 여기서 이 선수가 나오네요. CM 데니 드링크 워터. 허허, 이거 나오는 거 좀 오반데.
이뻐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달립니다. 달리긴 하는데 아르헨티나 CAM 공미 알렌드라 고메스 1억 7,900 갑니다. 제발 제발 제발. ST 임모밀레. 네, 알겠습니다. 6강 8강 5강까지 하겠습니다. 제발. 12 로페스 6화 2억 1200.